내가 자신 있어. 널 믿는 날 믿어.
출혈부터 잡는다.
쌤, 정신 차려요. 집도의 재원쌤이에요. 집도의가 흔들리면 모두가 흔들립니다.
첫 집도를 하는 학문.
아, 메스.
나 백강경인데 수술실 왔다 가고 있어.
최선을 다하고 있긴 한데요.
야! 계속 나오잖아, 눌러! 네. 찾았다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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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너무나 진지하게 하나하나 문제를 찾아나가는데
3번 봉합사 찾으시죠?
뭐야?
피가 뭐 어쨌다고? 손 치워봐. 화면 안 보여. 아까 네가 손 댔던 데 싹 다시 묶고 안쪽까지 잘 살펴봐. 괜찮다 싶으면은 나머지 출혈 부위 지지고 닦고, 알았어?
너무 긴장한 상황에서 장미 간호사가 힘을 주는데
그 양반 원래 까다롭잖아요.
그래도 처음 환자 주신 건데.
처음부터 잘하면 별로 오해해요. 교수하지.
그런가요?
아까 기억 안 나요? 출혈량? 그거 겨우 혈액 내팩으로 막은 거라니까요. 전 솔직히 교수님 오실 때까지 환자분 살아계실지 반신반의했단 말이에요.
출혈도 잘 잡았다고 칭찬해주는 베테랑 간호사.